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유리. 다정한 부모님 밑에서 자란 평범한 여자아이.
오늘 새벽 땡땡푸드의 땡땡 대표이사가 폭력단 간부가 지시한 살인사건에 관여한 것으로 밝혀져.
응.
유리는 이런 거 안 봐도 돼. 자, 엄마 도와드리러 가자.
응.
자, 한 분씩 줄 서서 오세요. 양은 충분합니다. 어? 어? 할아버지, 왜 그러세요? 다치셨어요? 저, 저 녀석들이. 일일이에 신고하고 올게. 유리, 보지 말고 얼른 집에 가.
어.
괜찮으세요? 지금 치료해드릴게요. 할아버지 목 음식은 챙겨놓을 테니까 걱정 마시고요. 저 부부는 참 착하고 좋아. 우릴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해주다니 아주 부처님 같구먼. 부자들은 배포가 크다더니 정말이네.
나는 우리 부모님을 세상에서 제일 존경한다. 나도 저런 어른이 되고 싶다. 그리고 사회인이 되었을 때, 네, 에트라 상사입니다. 여보세요? 아카마츠 엄마인데요. 아카마츠 좀 바꿔줄래요? 아, 아카마츠 씨, 이번 전화 받아보세요. 어머니세요.
어, 아, 알았어. 여보세요? 아니, 어, 나도 쪼들린다고 얼마 전에도 돈 보내줬잖아. 아카마츠 씨 힘들겠다. 부모님이 자꾸 돈 보내달라고 하나 봐. 가족들이 다 아프댔지? 안 됐다.
아카마츠 씨!
어, 저게 그러니까 유리 씨였지?
네. 저기 주제 넘은 말일지도 모르지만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아, 아까 그 전화 때문에? 뭘 도와준다는 건데? 돈이라도 빌려주게?
네, 그거라도 괜찮으시다면요.
뭐? 진심이야?
네, 저희 부모님은 늘 힘든 사람들을 도와주고 계시거든요. 저도 그 가르침을 따르고 있고요.
유, 유리 씨. 고마워. 누가 이렇게 잘해준 적 처음이야. 정말 고마워.
다행이다. 이제 아카마츠 씨네 집도 좀 괜찮아지겠지?
<laughs>
그리고 그 후 우리는 사귀기 시작했고 더 나아가 약혼까지 했다.
안녕하십니까. 아카마츠라고 합니다. 따님과 결혼을 허락받고 싶어서 왔습니다. 저희 집은 정말 가난하고 힘들었어요. 아버지 회사는 경영 악화로 파산했고 동생은 마음의 병이 있어 일을 할 수가 없게 된 데다 엄마는 다리가 안 좋으셨거든요. 그때 저한테 손을 내밀어준 게 유리였어요. 덕분에 살았습니다. 그런 다정한 유리 씨의 모습에 진심으로 감동했어요. 이 은혜는 평생 갚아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유리를 행복하게 해줄 거예요.
유리?
어?
저 사람 괜찮은 거 맞아?
그게 무슨 뜻이야? 집안이 좀 힘들긴 해도 사람은 좋아.
아직 만난 지 얼마 안 됐잖아. 어떤 사람인지 좀 더 확실히 알아보고 결정하는 게 좋지 않겠어?
아빠까지 왜 그래? 엄마 아빠 그렇게 안 봤는데 왜 의심하는 거야? 난 아카마츠 씨를 도와주고 싶다고.
유리?
그 후?
유리, 네가 결정한 거니까 우리도 더 말 얹지 않을게. 사람을 믿는 건 아주 중요하니까. 아카마츠랑 행복해야 돼. 무슨 일이 있으면 우리한테 꼭 얘기하고.
엄마, 아빠. 아카마츠에 대해 여러 번 같이 얘기를 나누고 나니 드디어 부모님도 인정해주셨다.
유리, 이거 받아.
어, 뭐야? 편지?
정말 위급한 상황이 닥쳤을 때에만 열어보렴. 그런 날이 없었으면 좋겠지만.
그리고 우리는 결혼해 꿈꿔왔던 대로 행복한 나날을 보냈다. 아카마츠는 정말 다정했고 곱게 자라 할 줄 아는 게 많지 않았던 나를 늘 도와주었다. 부모님이 걱정했던 것처럼 안 좋은 사람은 아니었다는 걸 확신할 수 있었을 때쯤 <laughs> 엄마 아빠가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나셨다.
유리, 슬프겠지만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 앞으로 더 힘들어질 테니까.
응? 얼마 후 여러 가지 절차를 끝내고 부모님이 유산으로 남겨주신 저택을 받게 되었다. 여기서 우리 가족 셋이 도란도란 살려고 했는데 엄마, 이제 이 집에서 살아? 응.
<laughs> 대박이다! 이렇게 비싼데 백 평이 넘는 부지라니! 실평수는 더. <laughs>
여보?
아, 아니, 장인어른이랑 장모님이 물려주신 집 정말 좋다고. <laughs>
어, 응. 저기 근데 뭔가 짐이 좀 많은 것 같지 않아?
아, 저건? 어머, 세상에나. 집 정말 좋다. 오, 굉장한데. 아카마츠 잘했다. 장가 잘 갔는걸.
어머님, 아버님?
아유, 당신도 참. 아, 미안하다. 우리 집은 너무 좁아서. 이렇게 넓고 좋은 집에 살게 해주다니 좀 미안하긴 하지만 그래도 앞으로 잘 지내보자.
어?
우리 부모님도 여기서 살 거야. 잘 부탁해. 괜찮지? 설마 직장도 없고 몸도 안 좋은 우리 가족을 쫓아낼 건 아니잖아. 그치? 당신은 착하니까. 이게 형네 새 집이야?
짱이다!
어? 아, 뭐 난 방 하나만 주면 어디든 상관없어.
어, 도련님이랑 어? 그 후 시댁 친척들까지 총출동해서 결국 우리 집엔 시부모님, 도련님, 형님 부부, 작은 어머님 가족까지 살게 되었다.
뭐 그렇게 됐어. 잘 살아보자.
어, 어, 그래도 아카마츠의 소중한 가족분들이니까 그래, 못 오게 하는 것도 실례겠지? 하지만 며칠 뒤. 건배!
건배!
<laughs> 여보.
어, 왜?
저 가족분들한테 집 좀 깨끗하게 써달라고 해주면 안 돼? 아무리 그래도 이건 좀...
당신 되게 냉정하네.
뭐?
다들 사정이 있어서 그런 거야. 좀 도와줘.
그치만...
청소는 당신이 하면 되잖아.
내가 잘못한 건가? 그래, 조금만 지나면 다들 익숙해져서 괜찮아질지도 몰라. 그때까진 좀 참자.
유리, 목욕물 좀 데워줘. 그 김에 재떨이도.
아, 네! 솔직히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견뎌야지. 엄마 아빠 지켜봐줘. 하지만 그 후 내 생각이 잘못됐다는 걸 뼈저리게 느끼게 되는 일이 터진다. 내가 잠깐 집을 비운 사이. 네, 여보세요? 네?
이건 치우면 안 될 것 같아서 혹시나 싶어 연락드렸어요.
뭐, 뭐야? 대체 왜?
아, 그거? 미안하다. 너희 시아버지가 망가뜨렸지 뭐니. 거기 금이가 있더지? 그래서 버렸어. 집안에서 운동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했는데 말이야. 할 거면 자기 방에서 하든가. 뭐 어차피 별거 아니니까 괜찮지? 그것보다 말이야, 정원 테니스 코트 설치했으면 좋겠는데 이번 기회에 확 리모델링 해버리자. 우리 가족이랑 친척들은 엄마 아빠 집에 가 있고 당신이랑 쿠로키는 어디 멀리 가 있으면 되겠다. 난 엄마랑 같이 있을게. 어?
너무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애초에 불단도 버리면 안 되는 거잖아! 사람이 마음이란 게 없어? 게다가 나랑 쿠로키를 쫓아내기까지 하고 대체 왜 그러는 거야, 여보!
그럼 이혼할래? 어? 이 집은 우리가 결혼한 뒤에 물려받은 거라 공동재산이야. 뭐 친권은 양보하겠지만 양육권은 내가 가질 거고. 양육비는 한 번에 보내줘. 그렇게 되면 이 집은 전부 내 거다.
그, 그게 무슨...
네가 그렇게까지 나오면 나도 가만히 있을 순 없지. 그래, 모욕죄야.
친구는 유리한테... 아, 당신은 무일푼으로 나가겠네. 힘내.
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왜 이렇게까지 사람을 무시하는 걸까? 마치 언어가 다른 사람이랑 이야기하는 것처럼 전혀 이해가 가지 않았다. 너도 참 못됐다야. 일부러 유리를 화나게 해서 집을 빼앗아버리네. 아니, 이 집 보면 누구라도 그럴걸? 아직 더 받아낼 게 있을 것 같으니까 다들 계속 협력해줘. 얜 정말 돈에 눈이 멀었다니까. 유리가 불쌍하지도 않아. 그래도 덕분에 우리 가족 다 같이 넓은 집에서 살게 됐잖아. 엄마도 좋으면서. <laughs> 아, 얘도 참. 늘 다른 사람들한테 잘해줘야 한다고 믿었는데 내 믿음이 이렇게 쉽게 배신당하고 짓밟히는 거였다니. 그때 엄마 아빠가 나를 얼버무리며 결혼을 말렸던 게 이래서였구나. 엄마, 왜 그래? <laughs> 그렇게 엄마가 바보라서 미안해. 엄마, 여기 편지. 어, 이건... 그것은 예전에 부모님이 나한테 줬던 편지였다. 쿠로키, 이건 어디서 찾았어? 할아버지랑 할머니 사진 안에 있었어. 맞다, 내가 저기 넣어놨었지. 엄마, 아빠. 어, 이건... 얼마 뒤. 여러분, 이게 리모델링 도면이에요. 와, 완전 대박! 나는 시가에 반성한 것처럼 머리를 숙이고 들어가 리모델링에 대한 찬성 의사도 표시했다. 시가 사람들은 한껏 들떠 눈을 빛내며 각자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집에 대해 이것저것 의견을 내놓았다. 다음 주부터 진행할 거니까 다들 잠깐 다른 곳에 가 계세요. 이 화장실 딸린 방은 내 방이다.
난 여기.
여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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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됐어요. 그 후 나는 집을 내놓았다. 부동산에서 우리 집을 좋게 봐주셨는지 수리나 리모델링 없이 괜찮은 가격에 팔아주셨다. 그리고 바로 쿠로키와 함께 먼 곳으로 이사를 했다. 번호도 바꾼 덕에 무사히 도망칠 수 있었다. 일이 왜 이렇게 쉽게 잘 진행되었냐면
그래서 어떠셨나요?
순조롭게 잘 됐어요. 오래전에 이혼 서류를 제출해 이혼 처리가 완료되었기 때문이다. 참, 부모님께 받은 편지에는
유리에게 이 편지를 읽고 있다는 건 네가 아주 힘든 상황이라는 뜻이겠지? 우리는 무슨 일이 있어도 널 도울 거다. 하지만 도와줄 수 없는 상황, 즉 우리가 죽은 뒤에 그땐 우리 유산을 노리는 나쁜 녀석들이 있을지도 몰라. 그럴 때를 대비해 이 편지를 쓴다.
우선 친한 변호사와 지인들 연락처를 써두마. 그 사람들은 분명 너한테도 잘해주실 거다. 우린 널 착한 아이로 키우고 싶어서 항상 좋은 것만 보여줬었어. 유리, 부디 이런 우릴 이해해주길 바란다. 이 편지를 보고 나서는 나쁜 사람이 되어도 좋으니 너 자신을 지키렴. 네 존엄과 소중한 것들을 위협하는 게 있다면 가차없이 도려내버려. 불쌍히 여기지 말고.
며칠 뒤.
야! 새 집엔 언제 들어갈 수 있는 건데?
그러니까 한참 지났는데 유리한테 연락이 안 오잖아.
아, 아니, 연락이 안 되더라고. 이상하네.
그럼 네가 공사 잘 되고 있는지 보고 오면 되겠네. 이제 이렇게 좁은 데선 더 못 살아.
아, 알겠어. 안녕하십니까? 그래. 어? 어? 뭐, 뭐야? 유리! 이제야 연락이 되네! 대체 어떻게 된 거야? 우리 집에 무, 무서운 사람들이! 안녕하세요. 저는 유리님의 변호사인 토쿠사라고 합니다. 변, 변호사? 네. 아카마츠님과 유리님은 현재 이혼 상태입니다. 에? 이 부분은 이해하셨나요? 이, 얘는 무슨 이혼했다고? 네, 직접 이혼 서류를 작성해주신 걸로 아는데요. 자녀분의 친권, 양육권의 경우엔 이혼 신고서에 적힌 내용 외에 여러 가지 사정, 증거를 감안하여 모두 유리님에게 있다는 걸 알려드립니다. 유산 또한 분할의 의무는 없기 때문에 모두 유리님의 것이고요. 위자료만 내시면 됩니다. <laughs> 이미 증거를 다 확보해놨거든요. 아카마츠님께는 꽤나 힘든 싸움이 되겠어요. 우선은 저랑 먼저 이야기해보실래요?
미, 미친 거 아니야! 왜 멋대로 하고 난리야!
어! 어. 암살자다!
아! 그 후 시가 쪽은 아직 제정신이 아닌 것 같지만 변호사님은 곧 다 정리될 거라고 했다. 엄마, 나 이 집 좋아. 정말? 엄마도 그래. 가까운 시일 내에 접근금지도 신청할 예정이다. 내 이름은 유리. 다정한 부모님 밑에서 자란 평범한 여자아이. 앞으로는 이 아이와 함께 살아갈 것이다. 다정함만으로는 이겨낼 수 없는 현실과 싸우면서. 아카마츠! 이제 어떡할 거야, 이 바보야! 이미 옛날 집은 다 팔아버렸다고! 아, 이 멍청이를 믿은 내가 잘못이지! 살려줘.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奥さんの両親の仏壇を壊して一切悪びれることない上に勝手に捨てるだなんて、人の心がないんですかって言われて当然ですよ。本当に申し訳ないことをしてしまっただとか、それこそ優しくしてもらったことに関して恩も何も感じないんですかね。そうなのだとしたら正直同じ人間とは思えないです。悲しいことではございますが、誰かに優しくした分が必ず自分に返ってくるとは限らないもので、そんな人を利用するだけして自分だけがいい思いをしようとする人もいるわけですね。いつかは優しさがどんどん伝播していくような世の中になればいいですよね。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少しでもスカッとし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